자, 첫 번째 팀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반월팀입니다. 잠깐만요. 준비 다 됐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자, 반월 여러분들 준비 다 되셨나요? 자, 준비 다 되셨다고 하네요. 자, 길드 소개 간략하게 들어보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월 길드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박수. 자, 반월 길드는 어떤 길드인가요, 여러분들? 아, 재미를 중시하는 길드다. 자, 재미를 중시하는 길드. 오늘 혹시 목표 있습니까? 아, 칼릭스에서 가장 화목하고 따뜻한 길드라고 하십니다. 자, 목표는요? 아, 곧 4레벨 길드라 홍보 차원에서 나왔다고 하시네요. 자, 반월 길드 오늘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월 길드 길마님 무웅님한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준비되셨으면 출발하도록 하죠. 자, 첫 번째 길드입니다. 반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평균 트럭 살짝 봤는데 굉장히 강한 길드다, 그죠? 어떤 전략으로 어떤 파이법을 들고 왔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음식을 들어가서 드시는 것 같은데요, 그죠? 자, 반월 길드입니다. 자, 시점은 반월 길드 수도사 시점입니다. 아, 음식을 안 드시고 그냥 가네요, 그죠? 자, 일단은 첫 번째, 이거 문 열자마자 카운트다운 시작이거든요. 지금 카운트다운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들. 자, 크림 라운드. 크림 라운드에서 저희 길드가 했을 때 1분 안에 커팅을 내야지 6분 안에 들어올 수 있더라고요. 그죠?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다 같이 모여서 뱀을 잡는 그런 전략인가요? 지렁이를 다 같이 모여서 잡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인원을 분배를 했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수류탄이 한 개 들어가나요? 아, 수류탄 없이 그냥 갑니다. 자, 범위딜이 많아서 굉장히 빠르네요. 조합도 굉장히 잘 짜왔습니다. 그죠? 조합은 음유시인, 수도사, 사제, 전사, 검술사, 장궁, 궁수, 석궁입니다. 4서폿에 4딜러 조합 맞춰왔거든요. 와, 크림 라운드 굉장히 빠른데요, 그죠? 확실히 광역기가 많아서 크림 라운드에서 시간을 단축하는 모습 보여주네요. 자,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아직까지 회오리 수류탄은 안 들어가는 모습인데 지금 저 궁병에서 아마 회오리 수류탄이 들어가는 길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쟤네들은 슈퍼아머라 가지고 회오리 수류탄에 들어가야지 모이거든요. 자, 회오리 수류탄 한 개 들어가나요? 자, 썼습니다. 자, 굉장히 빠르네요. 제가 볼 때는 적어도 7분 안으로는 들어올 것 같은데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밥을 어떻게 준비해왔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마 전 길드가 공통일 겁니다. 밥은 궁극기 밥 먹고, 목걸이를 여기서 쓰시고, 그죠? 궁극기 밥 먹고, 바로 고등어를 드시네? 바로 고등어를 먹는 전략으로 가네요. 그죠? 자, 보스방 진입합니다, 여러분들. 자, 화이팅이라고 지금 화이팅 화이팅 많이 지금 최강반월 가자 들어가자 라고 하십니다. 지금 긴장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 첫 번째 팀은 긴장이 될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보스방 진입했거든요. 자, 첫 번째 보스방에서 주요 포인트는 2750줄을 빨리 내려갈 수 있냐 없냐거든요. 2750줄을 빨리 내려가면은 기믹이 하나가 씹힙니다. 자, 바로 궁극기 써주시고요. 자, 2750줄을 내렸을 때 클리어 타임은 약 15초 정도 줄여줍니다. 자, 두 번째 도끼 패턴. 자, 지금 반각 수류탄 들어갔거든요. 지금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자, 2750줄까지 못 내렸기 때문에 지금 이 패턴이 나온 거거든요. 여기서 딜로즈가 조금 나요, 여러분들. 주요 포인트가 2750줄. 자, 괜찮습니다. 그래도 속도는 굉장히 빠른 것 같네요. 자, 다같이 창판 빼주는 모습. 자, 2명인데 여기서 궁극기를 쓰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전략 자체가 일단 여기서 씹고 안 넘어가고 극딜 타이밍에 딜을 우겨 넣는 전략을 짜신 것 같습니다. 길드마다 지금 다 전략이 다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자, 일단 음유시인 궁 들어갔고, 자, 두 번째 궁극기 들어오고요.
전략을 딜러분들이 최대한 도끼를 안 맞게끔 뭔가 설정을 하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궁수분이랑 장궁 그리고 석궁사수분들은 사이드로 빠져서 지금 딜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사제 링크가 지금 석궁한테 달려 있습니다. 자, 검수사로 링크 바뀌었네요. 자, 지금 장판이 조금 안 좋게 깔렸는데 4서포터 조합이라서 제가 볼 때는 무방하게 그냥 편하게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는 만들어질 것 같네요. 자, 첫 번째 가고일 떴습니다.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자, 회오리 수단 들어갔고요. 자, 가고일 잘 뭉쳤네요. 자, 가고일이 지금 뒤로 밀리는데 이거는 좀 사고 같은데요. 그죠? 자, 반각 수류탄도 들어갔고 지금 장판 한 개 깔렸습니다. 첫 번째 장판 위치 좋고요. 자, 두 번째 장판도 근접 딜러분들한테 굉장히 편하게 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장판이 깔렸네요. 자, 여기서 과연 몇 스택 들고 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길드원분들이 들어와서 장판을 밟아줘야 되거든요. 그죠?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 들어갔어요. 자, 11stack으로 지금 수도사 기준 11stack이면 근접 딜러분들은 한 14stack 정도 들고 갔을 걸로 예상되거든요. 자, 1600줄 주요 관점 포인트가 뭐냐면 1600줄에서부터는 징표가 뜹니다. 탱커가 징표를 들고 모퉁이로 이동을 하면은 보스가 따라오거든요. 그러면 클리어 타임이 한 20초 정도 줄어듭니다. 혹시 그걸 연습해 오셨는지 준비된 플랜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징표 들고 가네요. 아, 징표 굉장히 잘 빼왔어요. 야, 잘하십니다. 자, 수육님이 지금 기분의 템포에 맞춰가지고 잘 빼왔거든요. 여기서 삑이 많이 나요. 지금 전 길드가 여기서 제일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자, 이면 끝나고 따라오는데, 자, 지금 조금 빨리 가셨거든요. 그래서 보스가 안 따라왔어요. 조금 빨리 가서 이게 보스가 안 따라온 거거든요. 자, 두 번째 가고일. 자, 이러면 최대한 지금 수도사님이 있는 위치에 장판을 깔고 가야지 보스가 점프했을 때도 버프를 먹으면서 최대한 딜량을 올릴 수 있는데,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센스 플레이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장판 지금 16stack. 아, 장판 굉장히 지금 잘 먹고 있어요. 17. 자, 여기서 브레이크까지 들어가주면 어마무시하게 딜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900줄에 들어갔습니다. 브레이크. 자, 약 130줄 정도 까고 가네요. 자, 여기서 2명을 씹어야 되는데, 아, 일단 2명은 다 맞는 모습. 자, 조금 아쉽습니다. 자, 괜찮아요. 그래도 장판을 굉장히 잘 들고 왔고 브레이크 타임에 딜을 빡빡 넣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클리어 타임이랑 좀 무관할 것 같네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사실 딜러 분들이 가장 최적화된 딜을 넣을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 지금 자꾸 전략 노출한다고 저희 길드원분들이 얘기해가지고 일단은 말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저 자꾸 입 막으라고, 입 좀 틀어막아라, 저 땡코인 입 좀 틀어막아라고 하시는데, 자, 아마 다른 길드분들 다 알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주요 포인트 관점이 뭐냐면, 자, 브레이크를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줘야 됩니다. 왜 연속적으로 이어줘야 되냐면 브레이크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지금 장판 스택이 계속 연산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브레이크가 안 끊기고 계속해서 들어가야 돼요. 자, 한번 끊겼네요. 자, 괜찮습니다. 여기서 잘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잘하면 30stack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자, 18stack, 20stack. 좋아. 여기서 브레이크 들어가면은 제가 볼 때 30stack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이크 들어갔고요. 마지막 딜입니다. 자, 끝까지 힘내줘야 되거든요. 그죠? 자, 25stack. 아, 스택 관리 굉장히 잘하네요. 이 길드. 준비 많이 해왔습니다. 자, 반월길드 몇 분 나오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빨라요. 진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자, 9분 9초 나왔습니다. 자, 조금 잔실수가 많았는데 그래도 9분 9초 굉장히 준수한 시간이거든요. 그죠? 아, 반월길드 분들 굉장히 열심히 준비된 연습을 다 수행 못했지만 원래 저희도 아마 하면 실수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그래도 9분 9초 굉장히 준수한 시간대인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아, 반월길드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자, 조금 아쉬운 점이 있거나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사고가 좀 있었다. 아, 맞죠. 이게 왜냐면 연습을 다들 하셨는데 이게 실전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실수가 조금 있었던 것 같다. 그게 좀 아쉽다고 하고요. 일단은 반월 길드는 곧 4레벨이 되는, 앞으로 길드 자리가 5자리 정도 늘어난다고 하시거든요. 친목도 많이 다지고 그 다음에 길드원분들이랑 함께 활동하는 그런 길드라고 하시네요. 그죠? 아, 전사 상향해달라고도 하십니다. 자, 재밌었으니까 오케이라고 웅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네요. 자, 반월 길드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자, 다음 길드는 우리 빌런 길드.